평안하십니까? 오늘 칠월 십구일 정오의 샘 한기채 목사입니다. 말씀은 고린도 후서 일 장 이십 절입니다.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, yes, 아멘, 그런 뜻입니다. 어, 그 천로역정 존 번연이 쓴 어, 그 어, 글에 보면은 크리스찬하고 소망이 어, 길을 헤매다가 그 절망의 거인이 사는 그 의심의 성에 갇혀져 있습니다. 아, 그래 어떻게 빠져나가나 하고 있는데, 어, 그, 어, 이 소망이 그 크리스찬에게 이 얘기를 해주는 겁니다. 아, 네 품속에 약속이라고 하는 열쇠가 있잖아. 그 약속이라는 열쇠는 어떤 의심의 문도 열 수 있어. 해서 이 크리스찬이 실제로 열쇠를 꺼내가지고 그 닫혀있는 문에 그 시험을 해보니까 문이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지하 감옥에서 빠져나왔다는 존 번연의 그 천로 역정, 그 순례하는 길 가운데 있었던 이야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알든 알지 못하든 많은 약속을 해주셨는데 그 약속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어려움과 곤경 속에 갇혀 있고 또 거기에 머무르고 있다 하는 그런 얘기죠. 그래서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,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말씀을 한번 기억해보고 또 그 말씀 가운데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약속이 무엇인가를 한번 찾아서 그 말씀으로 그 문제를 열어 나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렵다고 힘들다고 가만히 또 인간적인 방법으로 또 세상에서만 문제 해결을 찾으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때에 적합한 약속의 말씀 그 약속의 열쇠를 달라고 기도해서 주님이 주시는 그 말씀으로 그 상황을 타개해 나가고 또 막힌 문을 열고 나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게 되면은 절망이 소망으로 바뀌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고 또 우리의 기도가 응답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. 믿음, 능력 있는 믿음, 그 약속을 보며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네. 불가능에 웃으며 큰 소리로 외치네. 그대로 이루어지이다. 우리가 이 세상에 여러 많은 일들을 당하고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 다양한 경우에 해당되는 약속의 말씀들이 성경에 얼마든지 있습니다. 다 우리가 그것을 활용할 수 있는 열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또 나에게 주신 약속이다 그렇게 확신하시고 그 어려운 상황에는 꼭 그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의 열쇠로 그 어려움을 타개하고 또 문을 열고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이 세상 삶에 필요한 모든 경우에 해당하는 귀한 약속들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. 우리가 힘들 때, 또 병들었을 때, 또 문제에 봉착했을 때 절망하거나 어둠 가운데 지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하고 또 기도하는 가운데 발견해서 그 말씀 붙들고 그 상황을 이겨나가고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